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는 사람만 늘 배가 고픈 것은 아닙니다. 육신의 배고픔보다 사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영혼의 배고픔입니다. 이 마음의 배고픔을 충족하며 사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들로 인해 still hungry, 배고프다고 말합니다. 나는 늘 배고파. 너희들로 내 안에 채워주기까지, 나의 사랑이 너희 가운데 충만히 채워지기 전까지 나는 늘 이 배고픔의 상태를 면할 수가 없단다. 아이 배고파, 아이 배고파. 우리의 사랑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늘 가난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은 천국을 소유한다고 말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누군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을 차지할 것이다. 이런 뜻이죠. 이제 사랑을 시작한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하여 지극히 가난합니다. 왜요? 그가 보고 싶고 자꾸 얘기하고 싶은 이유는 아직 그를 온전히 가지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단지 상대를 알고자 하는 지식의 욕구나 욕망이나 탐욕이 아닙니다. 분명 그 사람이 내 마음을 다 채우고 있는데 아직 그 사람이 배고프다 이 말입니다. 명확하게 말하지만 그 사람이 that person is filling my heart. 그 사람이 내 마음을 다 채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but that person is still hungry. 아직 그 사람을 향한 나의 배고픔은 끝나지 않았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분으로 모든 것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다 가지셨지만 그러나 한 사람의 마음을 가지지 못해 괴로워하고 힘들어하지 않으셨을까요? 그 한 사람은 아담이요, 그 한 사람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 한 사람의 마음을 가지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만큼 하나님 그가 채우고 싶은 그의 가난한 마음은 아담을 위해 자리를 비워두었습니다. 상대방에 대하여 마음이 가난하다는 건 아직 열렬히 사랑할 마음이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연애가 시시해질 땐 이제 서로에 대해 더 이상 알고 싶어하지 않을 때입니다. 다 알아서가 아니라 더 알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그런 현상은 갑에게서 먼저 나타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갑이란 사랑을 더 많이 받는 쪽을 뜻합니다. 그 갑이 여자든 남자든 더 많은 사랑을 받는 사람은 이제 상대편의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이미 그의 마음이 자신에게로 기울었음을 알았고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을은 갑의 그런 반응에 가슴 아파합니다. 을은 아직도 고픕니다. 그는 갑의 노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더 많이 반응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는 영화 맘마미아에서 주인공이 노래했듯이 Winner take is it all. 이기는 사람이 모든 것을 가지죠. 이런 말입니다. 결국 사랑을 더 많이 하는 쪽이 진다는 것을 비유해서 맘마미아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Winner takes it all. 결국 사랑하는 사람이 모든 것이 다 내어놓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에서 갑과 을은 누구일까요? 여기서 사랑을 더 많이 받은 사람은 그 갑은 사람입니다. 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건 분명한 진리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십니다. 저는 산상수훈에서 심령이 가난한 것에 대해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향해 사랑을 애걸하고 있는 바보 을의 사랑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라고 말하는 그 자는 바로 하나님 자신을 의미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우리를 보고 심령이 가난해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말씀을 거꾸로 이해했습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마음을 그리 산상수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제발 나를 향해 가난해질 수는 없니? 그렇다면 난 이미 내 거야. 난 이미 내 거야. 라는 뜻 아닙니까? 처절한 을의 이야기입니다. 위의 문장은 예수님이 공생애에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이요 설교입니다. 그만큼 절실했고 중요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오해영이라는 드라마의 삽입곡 OST를 보게 되면 너였다면이란 노래 가사가 나옵니다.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불러드릴게요. 너였다면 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난 놀라곤 해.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내 하루가 되면 말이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사랑할 텐데. 이 OST 너였다는 가사에서 을은 아프게 노래합니다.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했을 텐데 라고 말이죠. 산상수훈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을 소유할 것이란 말과 같은 맥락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난 너에 대해 언제나 배고프고 가난해. 너도 그냥 나를 향해 가난해질 수 없는 거야? 이렇게 애쓰고 있는 나를 보는 게 왜 그렇게 힘든 거지? 만약 나를 보기만 한다면 난 너에게 다 줄 수 있는데, 다 줄 수 있는데.
짝사랑한 사람의 마음이 이미 상대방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은 이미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의 마음을 선택하고 안 하고는 온전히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짝사랑하는 사랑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상대방에게 주고 싶지만 그것도 상대방이 원해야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꽃을 거절하는 것도 꽃을 받아드는 것도 짝사랑하는 사람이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그건 오로지 사랑을 받는 자가 결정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완벽하신 분입니다. 아무리 의뢰사랑이라고 해도 사랑을 받는 사람이 절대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할 수 없다는 뜻이요. 그가 주는 것만을 노리고 다가오는 척하는 사람의 마음은 그에게 소용없습니다. 그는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모든 것을 다 주는 가난한 자의 사랑을 하고 계시지만 이용당하지는 않는 분입니다. 오로지 진심으로 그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그처럼 함께 가난해지는 사람에게 천국이 허용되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흐름에 따라 교회도 변천의 변천을 거듭했습니다. 광야의 성막에서 솔로몬의 성전으로, 솔로몬의 성전에서 무너진 헤롯의 성전으로, 성 베드로의 대성당으로, 그리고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 지어진 교회까지 교회의 모습은 역사에 걸쳐 여러 모습으로 존재했고 존재하고 있지만 결국 진정한 참된 교회란 가난한 사랑을 갈구했던 사람들 하나하나가 모였던 무형의 생명사랑 공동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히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시대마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모임이든 개인이든 하나님의 진짜 교회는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가난한 공동체였습니다. 이러한 교회, 즉 모든 시대에 나타난 모든 성도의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다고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무너뜨려 사흘 만에 다시 세우신다는 것은 그의 몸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몸이 곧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들어와 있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진정한 가난한 자들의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창세기 4장 7절에 죄라는 단어처럼 죄의 모양을 지닌 육신의 모습으로 오셨으나 그 하다트라는 죄라는 단어가 속죄 제물로 똑같이 쓰인 단어였듯이 속죄 제물로 영원히 하나님 앞에 인류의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는 어린 양이자 거대한 징검다리이자 그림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스스로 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의 사랑을 받아들인다고 고개만 끄덕끄덕 하기만 해도 그는 우리들의 갑질을 허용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갑질은 사랑을 거부하는 갑질이 아닌 그의 사랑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데서 오는 갑질입니다. 사귀기로 약속한 남녀가 된 상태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의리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합의된 의리들은 때로 원망도 하고 때로는 확인도 해달라고 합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이것저것 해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도마에게 못자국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그분을 부인했던 베드로를 수제자로 세우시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넣고 죽였던 사울을 불러 바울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도로 사용도 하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결정에 화가 난 니느웨로 가야 할 길을 틀어 반대로 간 요나를 설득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든 갑질적인 사랑을 했던 모든 이들을 하나님이 수용하시고 품으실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여전히 갑이어도 그를 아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때론 그들의 마음도 부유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난하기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다시 무릎을 꿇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품으신 겁니다. 종국에는 마지막에는 갑이고 을이고 선이고 악이고 옳고 그름이 없어질 만큼 마음을 나눌 때가 되면 우리가 얼마나 부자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가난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천상에 부유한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로 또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교회의 명맥은, 교회의 생명은 이러한 가난한 마음과 마음으로 이어졌고 예수 그리스도 안의 천국은 그들 안에서 형태를 이루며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국 가난하기를 실천하는 교회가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숨기신 것은 아무리 거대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의 영혼 안에서 깊이 뿌리가 박힌 나무와 같이 자라고 또한 보이지 않는 시간 속에서 하나의 나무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서 자라는 교회는 결코 어떤 경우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루터기만 남기는 작업이 역사에서 수없이 걸쳐 반복되었지만 단 한 번도 교회는 지구상에서 사라져 본 적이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교회가 서로 만나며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교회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나무의 뿌리가 박힌 곳은 단단한 반석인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며 여러분은 그 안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함께 왕성하게 그 꿈을 누리는 귀한 힘이 보기에 아름답고 가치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